얼마 드릴까요?
만 원.
만 원보다 적어 드려야죠.
예, 그러죠. 주세요. 여기다 담으면 될까요? 박스에다가. 이모 저한테 주세요.
예, 열 개.
예. 뭐 테이프 있나요? 이건 위에다 올려야 할 것 같은데. 박스 또 있나요?
차인데도 아니요, 그 박스 더 많아요. 여기.
아, 박스 또 있어요? 아, 예, 나 없는 줄 알고. 예, 예.
여기다가 잠깐만, 열 개 못 들어갈까, 여기에? 아, 못 들어가시구나. 예. 만 원만 꺼내주실래요? 아, 열 개가 안 들어가죠?
여기 그 열, 이게 총, 이 봉지가 열 개예요?
들어가죠? 이거 두 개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말 잘못했어요.
예.
여섯 봉지.
여섯 봉지?
예.
이, 아니, 이렇게 두 개 가져가죠, 뭐. 어차피 두 개로.
아니, 여기가, 여기가 이거 있어서 그냥 이거 갈까요?
예. 예.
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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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들기 싫어갖고.
아, 상관없습니다. 내가 그 받는 분한테 거기 쳐다보지 말라고 할게요. 아니, 아니, 사모님 제가 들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빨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네. 빨대 말씀하시는 거죠? 다 됐어요? 네. 그럼 들고 드려야죠. 혼자 못 드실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두 번 다루면 되지. 예.
아, 두 개를 다?
아니, 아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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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전달할게요. 어떻게 들을 수 있어요?
네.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퀵 원대변.
선생님, 저 박스 네, 감사합니다.
응, 응,
선생님, 여기다 놔주시겠어요?
응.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아, 이만 육천 원. 부승동화.
예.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모현동 허브빌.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잠시만요. 오만 원짜리 되죠?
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대로 드세요.
요 밑에 음료 하나 들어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안 기울어지게.
랩 씌우셨죠?
예?
랩 씌웠죠?
예, 예, 대부 씹었어요.
예. 예, 예. 응. 도도 많아. 포장만. 예. 아, 이게 엽기 가져왔어요.
네?
엽기 떡볶이.
네.
사모님!
안녕하세요. 어디 오셨어요?
난중동 신일. 가져갈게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동산 휴먼시아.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되죠?
사장님 요즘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여기.
저 소고기 먹방 어제 봤어요. 소고기 어제 봤어요. 소고기. 어제 소고기. 아드님이 아까 소고기 가게 사서 봤어요. 아드님이 계산하시는 것까지 다 봤어요.
구독. 야, 이 더러운 놈아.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얼마 드려야 돼요?
이만 이천 원.
네?
이만 이천 원. 예.
이천 원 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응, 응. 삼만 원, 아, 삼만 원 주세요.
예, 예. 통화셨는데. 예. 갈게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